안녕하세요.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네, 3월 15일 화요일 야간 근무가 끝났습니다. 네, 끝났고요. 일단은 뭐 운행 일지를 설명해 드리기 전에 제가 콜 취소를 당했습니다. 자동콜이었는데 카카오요. 자동콜을 받았는데 콜 취소를 당했는데 일단은 뭐 현장에 도착을 했어요. 출발지에 도착을 했는데 전화를 걸었더니 전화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또 끊어버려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또 전화 계속 안 받더라고요. 차라리 콜을 취소하면은 콜을 아예 또 에라 또 취소당했구나 하는데 콜 취소도 안 하고 전화를 계속 안 받는 겁니다. 그래서 아씨 너도 한번 엿먹어 봐라 하면서 제가 그냥 승차 확인을 눌렀습니다. <laughs> 예, 승차 확인을 눌러버리고 그 다음에 요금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또 요금을 취소를 했는데요. 일단 요금을 입력만 하면 안 되죠. 예, 그건 또 큰일 나니까 요금 또 취소까지 했습니다. 한번 엿먹어봐라. 너도 한번 놀래봐라. 이 정도 금액, 좀 큰 금액을 했었는데 혹시라도 또 이런 분들도 계시죠. 자동콜을 받았는데 손님 내려들 때 현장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자동콜 취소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도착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전화를 그냥 확 끊어버리네. 그래서 승차 확인을 누른 다음에 자, 요금 입력할 겁니다. 골타 한번 먹어봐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 입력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3만원 해볼까? 3만원. 결제 요청. 결제하기. 다시 입력. 요금이 커서 또 안되네. 씨. 그럼 10,000원. 결제. 결제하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싫어요. 그 다음에 다시 결제 취소. <laughs> 이 쌍놈의 새끼 아주 그냥. 씨. 자, <laughs> 이렇게 취소합니다. 일단 문자는 갈 거 아닙니까? 결제 10,000원 결제됐다고 요금 문자 갈 거 아니에요. 놀래겠지. 뭐야? 왜 10,000원 결제됐지? 아, 짜증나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그죠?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바로 또 취소, 또 취소된 문자 날라갈 겁니다. 결제 취소라고. 하여간 뭐 엿먹으라고 한번 뭐 저의 사소한, 요만큼 사소한 복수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자동 결제 취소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자, 이 화면에서요, 메뉴 버튼을 클릭하세요. 메뉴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예, 여기 보면 운행 이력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자동 결제 내역 말고요, 운행 이력을 클릭을 하세요. 그 자동 결제 내역에 보면 결제 취소하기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결제 취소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은요, 예, 8시간을 근무했습니다. 네, 8시간, 잠깐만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예, 10시간 30분을 근무했습니다. 10시간 30분을 근무했고요. 예, 185km를 뛰었습니다. 오후 6시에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오후 6시에 시작해서 뭐 이제 첫 손님을 이제 길방으로 3,900원, 그 다음에 또 카카오 택시로 5,400원, 또 카카오 6,000원, 카카오 5,400원. 그래서 1시간 동안 4명의 승객을 또 태웠고요. 그 다음에 또 7시부터는 또 카카오, 그 다음에 택시 정류장에서 1명, 또 지역콜로 1명, 또 7시에는 또 3명의 손님을 태웠습니다. 그 다음에 또 8시에는 길방으로 또 30,500원인데, 이게 길방으로 행신동 쪽에서 오목교를 가는 거였습니다. 오목교 왕복이었는데요. 길방으로 왕복이었는데 30,500원이었는데 이제 따님을 오목교에 내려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오는 길이었는데, 제가 이제 뭐 좀 친절했었나 봅니다. <laughs> 친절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5만원짜리를 내시면서 30,500원 났는데, 5만원짜리를 내시면서 10,000원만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아, 이 친구 웃기네 하면서, 또 10,000원을, 아, 이건 내가 못 받지, 그 10,000원 다 받으라고 하면서, 그냥 5만원을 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팁이 19,500원 받았습니다. 아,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9시에는 또 택시 정류장에서 또 태우고, 또 택시 정류장에서 또 태우고, 또 10시에도 승객 2명을 태웠습니다. 리본 택시로 콜 받고 또 택시 정류장에서 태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저녁 11시에는 카카오 2건, 예, 길방으로 또 이제 1건, 이렇게 3건의 손님을 태웠습니다. 또 여기 또 뭐 현금으로 5,700원 나왔는데 6,000원 주면서 300원은 또 팁으로 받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할증 시간대는 12시 돼서 또 2명의 승객을 태웠고요. 새벽 1시까지, 1시부터는 이제 2건의 손님을 또 태웠고, 마지막에는 또 이제 카카오 콜을 받았는데, 이런 망할, 아까 잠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취소건, <laughs> 제가 소심한 복수를 했던, 그 취소건이고요. 새벽 2시부터 3시까지는 승객을 못 태웠습니다. 1시간 물 먹고요. 그 다음에 3시 넘어서 또 승객 2명을 태웠습니다. 택시 정류장에서 한 건, 그 다음에 카카오로 또 한 건, 마지막으로 또 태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우고, 그 다음부터 이제 4시까지는 또 죽다가, 결국은 안 되겠다 싶어서 4시 넘어서, 이제 업무를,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카카오 총 8건, 그 다음에 지역콜 2건, 택시 정류장에서 6건, 리본 택시로 1건, 길방으로 4건, 총 21건의 승객을 태웠고요. 총 요금, 미터기 요금은 17만 3,300원을 찍었습니다. 뭐 팁까지 하면 한 19만 얼마 정도 되겠죠. 19만 얼마 정도 찍은 셈이 됐습니다. 결국 이제 주행거리 185m, 10시간 반 동안 185km를 뛰었고 19만 원 정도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3월 15일 화요일 야간 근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가끔 이렇게 소심한 복수 한번 해보십시오. 괜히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대박나는 그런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여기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미카엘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오른쪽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미카엘택시 요거 버튼 누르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